고산동 물류센터 건립 백지화, 의정부시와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입니다. 그런데 좀처럼 확실한 결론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문제 해결을 위한 특위를 구성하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관련해서 의정부시의회 김현채 의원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례대표 김현채 의원입니다.
예, 아, 물류센터 백지화를 위한 노력 계속되고 있지만 좀처럼 진전이 없는 상황입니다. 어, 이렇다 보니 지역에서는 답답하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 먼저 어디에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아시다시피 고산동 리듬시티 내 물류센터는 건축법상 건축허가가 사업자로부터 접수되고 의정부시청에서는 대지의 소유권 등 건축법에 적합한지 종합적인 검토 후에 건축허가가 나간 상태입니다. 현행 법령상 그 허가 취소를 위해서는 허가 당시 적법한 절차대로 이행되었는지 판단해야 하는데 현재로서는 부적합하다고 보는 근거 제시가 미흡한 상태이지 않은지 이 부분에 좀 더 집중해서 검토하고 팩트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허가 취소 시 사업자 측의 소송에 대한 대응과 전체 사업에 미치는 파장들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말씀해주신 이유들을 토대로 이제 구체적인 대책들을 세워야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선 특위 구성이 필요합니다. 특위를 통해 의회의 강력한 의지를 천명하고 집행부와 협력하는 모습을 시민에게 보여줄 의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물류센터 추진 과정에 있어서 문제점을 파악해 시민들에게 수시로 설명하고 시민의 뜻을 모으는 구심점이 되어 시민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대안을 찾아야 한다고 봅니다. 또한 지난 오 분 발언에서 제안한 것처럼 물류센터 백지화를 추진하고 있는 남양주시, 양주시와 공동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고민이 같은 만큼 해결 방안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공동 대응은 지혜를 모아 해결 방안을 찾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특위 구성 그리고 같은 고민을 가진 지자체들, 남양주시와 양주시의 공동 대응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무엇보다 의정부시의 김동근 시장의 역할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의견이십니까?
네, 김동근 시장이 후보 시절 공약 상황으로 고산동 드림시티 내 물류센터 백지화를 필요하다면 시장 직권으로라도 취소하겠다고 시민들과 약속을 한 바 있습니다. 물류센터 백지화 쉽지 않은 과제이고 여러 가지 법적, 행정적으로 해결해야 할 것들이 많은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류센터 건립 과정에 대한 여러 의혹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과정들로 시민의 불신을 해소하고 시민의 사, 시민사회의 안정을 위해서 이 부분을 먼저 밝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최근 김 시장의 찾아가는 소통실 등 시민들과의 소통을 통해 시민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행보가 사십칠만 의정부 시민의 전폭적인 지지와 공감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은 기대와 응원을 하면서 철저한 조사와 한 점 의혹 없는 시정을 시의원이기 전에 시민의 한 사람으로 기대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의정부시의회 김현채 의원이었습니다.